내가 진짜 뭔가 딱 꽂히면은 미치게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처음에는요, 어떤 걸 해야 될지 몰라서 미칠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학습하는 자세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당장 자세를 고쳐 앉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온라인 사업의 올바른 방향 온크트리입니다. 이제 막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공통적인 질문이 뭔가요? 이거죠. 뭐부터 해야 되나요? 도대체 어떤 것부터 실행을 해야 되는지 많이들 질문을 주십니다. 보통 이럴 때 대답을 뭐라고 하냐면 일단 실행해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해요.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이게 너무 어렵잖아요. 너무 답변 자체가 구체적이지 않아요. 실행을 하고 싶어. 근데 어떤 걸 실행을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좀 표현하고 싶냐면, 처음에는요, 미치고 싶은데 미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니까. 내가 진짜 뭔가 딱 꽂히면은 미치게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처음에는요, 어떤 걸 해야 될지 몰라서 미칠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저도 이런 느낌을 똑같이 받았고요. 자, 우리 학교에서는요, 시험 범위를 주죠. 그러면 우리가 시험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그래도 범위가 주어지니까 내가 뭘 몰라도 수업 시간에 집중을 안 해서 다 졸았어도 이 범위가 주어지면 이 범위에 있는 것들을 달달달 외우면 그래도 평균 이상 또는 평균 점수를 맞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이 사업의 세계에서는 좀 달라요. 사업의 세계는 범위도 없고요, 누가 수업을 알려주지도 않아요. 그래서 머릿속에 뭐가 있냐? 물음표만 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학습이에요. 지금 이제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일단 학습부터 하는 겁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의류 쇼핑몰을 하려고 해요. 내가 의류 쇼핑몰을 창업해가지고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어. 그러면요, 온크트리 멤버십 영상을 보면 돼요. 여기에 다 나와 있거든요. 일단 이것부터 학습을 하는 거죠. 또 다른 예시로는요, 내가 만약에 헬스 고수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헬스 유튜버들의 운동법을 먼저 보고 학습을 하는 거예요. 세 번째 예시는요, 내가 만약에 요리에 대해서 고수가 되고 싶어, 또는 음식점 창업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요리 유튜버들의 레시피 영상을 보는 거예요. 일단 실행하라는 말보다는 일단 학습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걸 학습하냐? 요즘 다 나와 있잖아요, 유튜브에. 유튜브에서 먼저 간 사람들, 성과를 이루고 성취를 해낸 사람들의 그런 영상들을 보고 거기서 학습을 해오는 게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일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는데 왜 어떤 분들은 유튜브만 보고 성공을 하고 성취를 이뤄내고, 또 어떤 분들은 유튜브를 다 똑같은 걸 보는데 왜 성취를 이뤄내지 못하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학습하는 자세예요. 이거에 따라서 결과값이 천차만별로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학습하는 자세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당장 자세를 고쳐 앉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뭔가를 학습한다는 건요, 그 사람의 지식이나 개념을 그대로 흡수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핵심은요, 필기하면서 정리를 해야 돼요. 필기해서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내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제가 비밀 하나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비즈니스 유튜버들 특징, 사실 이거는 비즈니스에 국한된 내용이 아닙니다. 모든 유튜버들 특징인데요, 초창기 영상에는 힘을 많이 쓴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초창기 영상들에 담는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우리가 유튜브를 시작한다는 건 뭐예요? 많은 분들이 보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보게 하려면은 다들 아는 그저 그런 내용을 영상에 담으면 많은 분들이 안 보겠죠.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유튜버들이 초반에 영상에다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집약해서 넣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그걸 학습하셔야죠. 누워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거를 필기하고 내 걸로 만드셔야 된다는 거죠. 그 내용을 꼭 한번 필기하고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거를 기존에 필기하고 정리하고 계셨던 분이 있다면 아마 그분은 공감을 많이 하실 겁니다. 본인이 성장을 많이 했다는 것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런 류의 영상을 많이 보고 있는데도 성장이 좀 더디다면은 아마 이런 류의 영상을 그냥 눈으로만 보고 흘렸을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렇게 정리하고 필기하고 내 것으로 만들면요, 뭐부터 해야 돼요가 아니고 어떻게 바뀌냐면 와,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부터 해야 돼요 라고 묻는 사람이 있다면 사실 그 사람은 학습이 안 되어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다. 학습이 제대로 된다면 와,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라고 바뀌게 될 겁니다. 저는 의류 쇼핑몰을 창업하시는 분들을 계속 봐오잖아요. 그런데 열심히 하고 계시는 올바른 방향성을 가고 있는 분들은 다 공통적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와, 할 일이 너무 많네요. 도대체 해도 해도 끝이 없네요. 할 일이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시거든요. 제대로 된 학습을 하면은 해야 될 일이 자동으로 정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학습하고 나면은 보이기 때문이에요. 해야 할 일과 중요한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고 막 막막하고 추상적이던 그런 그림들, 퍼즐들이 이렇게 학습을 하고 나면은 하나둘씩 맞춰지면서 내가 지금 당장 뭘 해야 될지 머릿속에 그려지고 구체적인 계획들이 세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저한테. 뭐 이렇게 다 알려줘도 돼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저는 문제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학습하지 않은 상태에서는요, 뭐가 중요한 내용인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려도 그걸 캐치하시는 분이 있고요, 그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흘려 들으시는 분이 있어요. 그 차이는 뭐예요? 학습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다. 그래서 결국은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모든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사업 분야에서도 마찬가지고 요리 분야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 분야에 이렇게 파고 파고 들어갈수록 아는 양이 늘어나기 때문에, 학습을 더 하기 때문에 더 재밌어지는 거예요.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뭐다? 제대로 된 학습을 먼저 해보자는 거예요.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은 일단은 요즘은 너무 잘 되어 있잖아요. 유튜브에 다 나와 있거든요. 이게 유튜브 영상을 옛날에 우리 학창시절에 인강 공부하듯이 필기를 하면서 알려주는 사람들의 지식과 정보들을 그대로 한번 흡수해보자는 거예요. 그것부터 되면요, 그 다음에 실행은 자동으로 됩니다. 만약에 실행이 안 되죠? 그럼 제대로 학습을 하지 않은 거예요. 바로 자동으로 실행이 나올 때까지 제대로 된 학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사업의 올바른 온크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